큰일 났다 이거는 진짜로. 아, 말이 안 되는데. 나 수학 좀 한다. 수학 좀 하시는 분. 나 젠존제 쌍픽돌인데 기운 나눠주고 갈게요. 빠이빠이는 본인의 그 안 좋았던 기운을 나한테 준다는 얘기인가요? <laughs> 재밌으신 분이네. 안 그래도 저번에 쌍픽돌 이미 났는데 충격적이에요. 충격적. 그 보유한 재화 플러스 해가지고 6트럭 분량을 명함 명함. 너무 충격이었다. 오늘은 절대 그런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은 운세를 중간 아니면은 끝나고 보죠. 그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쵸? 진짜 안 풀리면은 무슨 운세인지 궁금하니까 그때 보거나 아니면 끝나고 확인을 해보죠. 왜냐면 저번에 파죽지세라고 엄청 막 기대하게 해놓고선 좋지 않았거든요, 결과가. 그래서 진짜 운세 따라 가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렇게 진행을 할 것 같고,
준비 완료.
펄크라가 더 좋지 않아요? 엔비보다.
알았어.
펄크라 승!
오케이. 니콜, 내가 도와줄게.
좋아, 내가 처리해줄게.
펄크라 승! 한번 잘 써봤고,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가챠! 자, 현재 반천 0 스택이에요. 59뽑 있어요. 59뽑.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많이 나갈 각오하고 왔습니다. 자, 반천 10. 여허! 기분 좋죠? 바로 명함 따이. 자, 이제 6개 남았다. 반천 20. 사실 이제 기대도 안 합니다. 저 숫자 때 기대도 안 하기로 했어요. 반천 30. 아이. 자, 반천 40. 자, 반천 50. 펄크라? 우와, 펄크라 3개? 아, 하나. 자, 괴상한 집단 3명 나왔네요. 그쵸? 이렇게 셋이 같이 다니면은 너무 수상한 조합. 자, 그래도 5뽑 교환 하고요. 자, 저는 왠지 지금 삘이에요. 오버 안 하려 그랬는데 지금 느낌이 딱 좋아. 반천 60. 자, 근데 전혀 그런 타격 없는 1트럭. 어차피 재화가 많지 않았다. 기정사실화예요. 솔직하게. 아직 타격 없습니다. 개미가 문 줄 알았죠. 자, 반천 70. 전 이때 나오는 거 안 좋아요. 반천 70대 나온다? 너무 싫음. 아, 자, 반천 80입니다. 자, 반천 8땡. 오케이. 자, 모릅니다. 자, 과연? 자, 반천이에요. 자, 반천입니다. 자, 그냥 바로. 자!
드디어 만났네요.
자!
드디어 만났네요. 메이드장 리나가 모시겠습니다.
아!
용기 있는 자일 것이 정보
자, 리나 좋다고 하신 분 미안한데요. 이미 풀돌이라 7돌입니다. 아니, 근데요. 아니요. 아니, 근데 원신은 그 별빛 그 멋있갱이가 그 3번 연속 픽돌 되면은 다음에 무조건 확정인 거래요. 그럼 저 지금 3번 픽돌이거든요? 아, 솔직히 이러면은 다음 거는 좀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 별빛 포착 그거 욕 많이 먹었는데 그거 확률 공개되고 나한테 필요한 거였네. <laughs> 아, 뭐야! 세상에, 나 지금 방금 반천 80대 나왔어? 5성이? 아니, 왜 90이야? 나 지금 확천 0stack이에요. 아니, 뭐 이런 개똥 같은. 자, 확천 10. 자, 나오겠죠, 뭐. 아, 참, 이 그지 같은 게임. 하죠. 자, 갑시다. 자, 확천 20. 진짜 개망했다, 나. 진짜. 나 진짜 개망했다. 큰일 났다. 최악이다. 확천 30. 야, 운세 오늘 분명히 개똥인데, 이거? 운세 오늘. 아니, 벤형. 아, 벤형 그 전무랑 같이 나왔어요. 하, 진짜 없다. 아, 어떡하지, 진짜. 운이 너무 없는데? 진짜 운세 오늘 진짜 최악일 듯 싶어요. 자, 확천 40. 아! 저 오늘 벌써 이 트럭이면은 이 정도면 VVIP 아니야? VVIP실로 가자. 자, 대우해줘라. 뭐야? NG, 너 안 가? 왜 내 자리야, 이 자식아. 나와, 이 자식이. 근데 NG 좀 커엽다? NG 좀 커여운데? 근데 모델링은 그 영비보단 NG가 아닙니다. 자, 확천 50 한번 해볼게요. 자, VIP 대우 받으면서 가봅시다. 확천 50. 하, 내가 보니까 호요버스 요새 좀 급해. 자금난 있어. 쟤네 미국한테 돈 뜯겼잖아요. 원신이. 그거 메꾸려고 확률 진짜 미세하게 조정했을 것 같아요. 진짜로. 하, 돌아버리겠다. 확천 60. 아. 자, 확천 70. 아. 아, 진짜 밴해버리고 싶다, 밴형. 그쵸? 자, 확천 80. 아, 진짜 할 맛 안 난다. 솔직하게. 가챠 진짜 할 맛 안 나요. 나 돌아버리겠어, 진짜. 아니, 이렇게. 아! 또 마지막이야!
실버소대 대장 엔비. 이 타이틀이면 의뢰비를 2배로 받을 수 있을까요?
아, 근데 진짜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아, 160번 명전이.
야, 방금 뭐야? 엔비 뭐야? 아, 기분 나빠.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야, 엔비 2명 나왔다. 야. 진짜 처량합니다. 자, 잠깐 여기서 무기로 잠깐 넘어갔다 올까요? 자, 무기는 반천 3stack 있었네요. 자, 반천 13 한번 가볼게요. 아, 제발 뭐 하나라도 좀 해줘. 자, 근데 재화 없음. 오뽑 교환. 반천 23 가볼게요. 아! 3트럭인데요? 아, 잠깐만. 야, 클로린드의 악몽이 떠오르는데? 2돌 전무 6트럭? 그럴까? 야, 씨. 명전을 써보고 돌파를 할까? 아, 이거 너무 심한데? 아, 솔직히 얘 내 스타일도 아니야. 야쿠르트 아주머니 그 유니폼. 돌파가 또 좋긴 해? <laughs> 아, 어떡하지? 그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다. 명전하고 반천 보고 운 더럽게 없다? 명전에서 끝내는 거야. 그것도 나쁘지 않아. 자, 한번 해볼게요. 반천 33. 펄크라. 너 벌써 풀돌 했구나. 빠르게 막 냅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뭐야? 뭐야? 캐릭터 있어? 아, 이거 캐릭터야? 아, 그러네. 자, 반천 20K 했고요. 자, 무기. 자, 반천 33 가볼게요. <laughs> 자. 뭐야! 나왔다! 뭐야! 나왔다! 나왔다! 드디어! 제발! 나한테! 와우! 와우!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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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봐봐. 나 알았다! 나 알았다! 이 자식들! 알았습니다. 자, 여러분. 안 한다 하니까 나와. 안 한다. 나 안 한다 하니까 나오거든요. 아씨, 나 접어. <laughs> 나 접어. 나 안 한다. 아, 나 삭제해.
드디어 만났네요. 드디어 만났네요. 메이네요. 메이드장 리나가 모시겠습니다.
기막힌 운이다. 두 번 연속 픽돌 났는데 그게 리나야. 근데 나 지금 네 번째 픽돌 났어요. 아, 나 진짜 접어. 근데 방금도 리나랑 엔비랑 같이 나왔거든요. 열받네. 저거. 나 놀리네. 나 진짜 삭제해. 접어. 원신만 해. 자, 확천 14. 자, 모릅니다. 아니, 모르는 게 아니라 지워. 확천 14. 나 지워.
자, 448개 있죠? 자, 14개. 와, 14개나 가능. 자, 확천 24 가볼게요. 지우자, 지우자. 에이, 지우자, 지우자. 자, 근데 잠깐만, 여기서 운세를 한번 보죠. 자, 오늘의 운세. 운세의 총운은 학수고대입니다. 학수고대? 뭔 뜻인데 이게? 아! 세상에. 아니, 운세가 맞나봐요. 학처럼 목을 길게 빼고 간절히 기다린다. 뭐야? 뭐야? 아니, 운세가 맞는데요? 운세대로인데? 그러면? 왠지 모르게 공허함을 느끼는 하루다. 맞아, 지금 공허해. 기운이 빠지고 무기력함을 느낀다면 잠시 일에서 손을 떼고 밖으로 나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어? 가챠 그만하고 밖으로 나가라는데요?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나한테 충언까지. 이상하네. 자, 금전은 지금까지 자신에게 있어 스트레스로 남아있던 부분이 깔끔하게 해결될 수 있는 날입니다. 자, 개굴하다, 그쵸? 뭔 스트레스를 깔끔하게 해결될 수 있어. 이미 개 스트레스 받았는데, 그쵸? 이럴 때일수록 더욱 발전하는 의미로 자신감을 가지고 한 발자국씩 나아가도록 하십시오. 뭐? 계속 하라고? 어떡하지? 아씨. 자, 띠별 볼게요. 개띠? 그동안 다소 막혀있던 일들이 한순간에 풀리니 속이 다 후련하다. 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진짜 어이없네. 작은 병이 악화될 소지가 있으니 몸이 이상이 있다 싶으면 서둘러 치료하는 게 좋겠다. 야, 진짜 최악의 운세다. 너 아프지까지 나왔어. 너 아파? <laughs> 근데 정말 놀라운 부분은요, 운세가 얼추 맞지 않아? 파죽지세도 맞긴 했어. 호요버스의 파죽지세. 근데 이거 투표 못하나요? 투표? 설문조사 해볼게요. 유튜브 쪽에 질문하기. 자, 질문. 가챠 더해? 예, 아니요. 자, 설문조사 시작. 자, 여러분들이 지금 좀 전에는 분명히 여러분들 그 말로는 가챠 멈추세요, 오늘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랬는데, 지금 보면은 가챠 더해가 점점 많아지죠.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말이랑 다르다. 채팅창으로 분명히 아, 가챠 하지 마세요, 가챠 아닌 것 같습니다 이랬었는데 지금 얘가 점점 많아지거든요. 저 왜 점점 퍼센트가 높아지는 거죠? 아니오단, 아니오단 힘내세요. <laughs> 아니오단. 자, 아니오단, 아니오단, 아니오단 다 가셨나요? 자, 예단 진정해. 예단 취소할 수 있죠? 투표를 하고 취소하는 거 가능하죠? 다시 한번 누르면 취소될 거예요. 예단 취소해 주시고. 아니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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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오단 뭐 하세요? 아니오단. 자, 그냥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하러 가죠. 자, 확찬 34. 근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될 건 뭐예요? 나 안 한다. 야, 젠존제 삭제 눌러? 삭제해? 이 자식아, 반찬 34. 뭐야? 아.
진짜 마지막이고 싶다. 나 오늘 생일인데. 아니, 생일 선물을 왜 호요버스가 받아? 받는 이유 아시는 분. 자, 확천 34. 자, 확천 44. 어? 대박 사건. 제가 좋아하는 숫자 4가 2개. 확천 44. 이것도 운일 수도 있어. 그쵸? 어쩌다 보니 44야. 확천. 개꿀. 가자. 근데 나 지운다. 자, 확천 55. 자, 확천 64. 자, 확천 74. 자, 이제 황금이 나올 수도 있는데 여기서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이 뒤에 한 번에 두 개 나왔으면 좋겠어. 진짜 안 나오네. 자, 확천 84. 뭐야? 자, 확천 84. 자, 두 장 나올 수도 있죠. 제발 두 장만 나와줘. 제발, 제발.
실버소대 대장 엔비. 이 타이틀은
아, 어디 갔어? 아니, 방금 그 트럭 어디 갔어? 와, 진짜 심각해지네. <laughs> 이번에 픽돌이면은 캐릭터 기준 5연 픽돌. 아, 근데 이 정도까지 나 진짜 쓸 줄 몰랐어. 아, 진짜 안 하고 싶은데 딱 마지막 트럭 하나만 하죠. 아, 눈물 난다. 반천 18. 자, 반천 28. 전 이제 A급이 몇 명 나온지가 더 중요해. 그래야 결제를 안 하니까 지금. 자, 반천 38. 자, 반천 48. 반천 58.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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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제 이번 주인님이신가요?
얼마나 잘하나 보자. 보자, 보자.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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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상식 캐릭터가 이렇게 많은데 네코마타, 11호, 그레이스, 리카온, 콜레다, 리나. 아니, 리나가 어떻게 세 번 연속 리나만 나와? 아니, 말이 돼요? 이게 가능한 일이야? 아, 이게 어떻게 돼? 아니, 이거 확률이 좋은 거 아니야, 이거는?
기분이 너무 나빠. 아, 기분이 너무 나빠 솔직히. 자, 확천 18 가볼게요. 모릅니다. 나올 수도 있어. 나올 수도. 제발 나와줘. 자, 확천 28 해볼게요. 나와줘 오잉. 아, 나 접을 거야. 큰일 났다 이거는 진짜로. 아, 말이 안 되는데. 아, 이거 나 수학 좀 한다. 수학 좀 하시는 분. 리나가 3번 연속 리나가 나올 확률이 어느 정도예요? 아, 3번 연속 리나에 5번 연속 픽돌. 아, 말이 안 되는데. 그 유튜브 조회수 수익 그 5,000원도 안 돼요. 잘. 10,000원 넘으면 기적이야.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야, 걔 거짓말하네. 명령에 따른다고? 저 거짓말쟁이. 뭘 명령에 따라. 좀 따라 명령에. 아, 어떡하지? 아, 난 여러분들과의 근데 약속은 아니긴 했어. 내가 애초에 공지에 안 할 수도 있다고 하긴 했거든요. 2돌. 근데 2돌 아니면은 명전 아니면 2돌이에요? 1돌은 아쉬워? 2돌 아니면 명함이다. 단뽑 확천 29. 단뽑 확천 30. 단뽑 확천 31. 확천 32. <laughs> 아, 진짜 개짜증나네. 잠깐만요. 잔고 좀. <laughs> 아, 근데 이돌이 뭐가 좋은 거였지? 그니까 뭐 사이클이 바뀌어요? 사이클 바뀌어요? 이돌은 또? 엄청 많이 바뀌어? 아, 진짜로요? 아, 궁금하네. 이돌. 아니야, 써보고 하자. 써보고 생각하자. 써보고. 아, 근데 그래 써보고 생각합시다. 근데 제가 봤거든요. 5트럭 썼는데요. 잔고가 얼마 없어요. 그게 문제야. 이제 위태야. 위태. 진짜 우울하다. 나 너무 우울해. 오늘 생일이 아닌 것 같아. 자, 보면은 68. 근데 68이면은 안 돼요? 안 될 건 없죠. 아, 치확 100 맞추려고? 아, 그럼 그냥 쓰자. 뭐 치확 뭐 좀 떨어지면 어때요? 아, 그럼 내가 2도라면은 지금 딱 코인 거예요? 저 치확이? 하고 싶긴 한데 좀 기다려볼게요. 일단 써보자. 자, 명함 암비 써볼게요. 명함 암비. 강습전으로 가야겠죠? 아퍼렌으로 써볼게요. 아퍼렌.
추가 서비스야.
너 진심이 불안정해.
항상 느끼는 게 돌파 안 해도 돼. 근데 왜 자꾸 욕심을 낼까? 근데 지금 명함부터 그냥 만족이긴 해요. 자, 1돌 해볼게요. 3만점? 넘어왔는데요?
1돌? 아, 그냥 똑같아요. 명함이랑 이 1돌이랑은 똑같아. 아무것도 달라진 걸 못 느끼겠는? 쓰는 거에서는? 쓰는 걸로는 아무 차이가 없는데요? 자, 2돌하면 아무튼 치확 12 증가에, 그러니까 저 4명이란 게 저것 때문에 이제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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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이 된다는 건가? 궁 쓰고 6번을 한다? 그러니까 그게 2돌인 거지? 아, 근데 2돌이 재밌긴 하겠다. 하고 싶긴 해. 해볼까? 가자? 딱 막트럭으로 할게요. 이게 6트럭이더라고. 자, 이거 이상으로 안 할게요. 자, 이거 마지막이에요. 이거 안 나오면은 그냥 진짜 안 할게요. 진짜로. 그래, 나도 좀 뭔가 약속 안 지키는 것 같아가지고 좀 마음이 그래가지고 여러분 2도라는 줄 알고 왔을 텐데, 그쵸? 괜히 좀 그런 것 같아서 그냥 딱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할게요. 어차피 확천 이제 42 할 차례였나봐요. 확천 42 나와라. 아, 뭐야, 씨. 아, 뭐야, 씨.
실버소대 대장 엔비. 이 타이틀이면 의뢰비를 2배로 받을 수 있을까요?
아, 그렇게 기분이 안 좋지? 아, 또 둘이 또 저거 난리 친다, 저것도. 아, 그냥 코앞까지 다 와 있었어. 아, 자, 바로 돌파해볼까요? 그럼 저 이제 치확 100이고 궁 쓰고 찡찡찡찡찡찡이 된다는 거겠죠? 아무튼 해보죠. 아까 60대로 맞춰놓기 잘했다. 딱 100.2네. 그러면 자, 지금 1돌이 42,396점이었죠? 엔비 니콜 야스는 좀 이따 써볼게요. 일단 이거 먼저 써보고. 아, 근데 손이 너무 아파. 엔비 최대 단점. 여기 터질 것 같다. 전완근이 훈련되는 느낌. 그냥.
절대 물러서지 않아.
자, 궁 쓰고. 네, 지금 컨트롤이 마음에 드는 컨트롤 아니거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약자들을
미친, 뭐야, 7번 썼어. 왜 여덟, 아홉, 뭐야? 왜 9번 써? 뭐야? 나 방금 9번 썼는데? 어? 바로 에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맞습니까?
오랜만에 느끼는 감각이네.
이런 말도 안 되는 캐릭터. 진짜 개초딩 캐릭터.
듀얼 전자엔진.
그냥 손 개 아픈 느비에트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손 개 아픈 느비에트 같아. 전완근 bulk up 되는 느낌. 여기 조금 커지는 느낌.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근데 더 세질 수 있을 것 같아. 44,000 나왔거든요. 그러네. 완벽하게 딱 맞는 파츠가 없는데 저 정도면 센 거네. 아, 잠깐만. 니콜 야스토라도 써야 되는데. 니콜 야스토라 보고 싶어요? 제 팔 조금 더 희생해요? 자, 해볼게요. 엘데르소 디아브로.
절대 물러서지 않아.
오!
영광으로 알라고.
듀얼 전자엔진.
이건 영혼까지 파고드는 노래야.
개 미친 게임. 뭐야? 더 센 거 아니야? 잠깐만.
확정 투성이군.
아니 역시 사장님이.
결단력. 못 자극이야.
야, 니콜이 사성이었던 건 이유가 있던 거야. 그냥 갓사성이라서. 그냥 얘가 그냥 원신의 향릉이고 행추였어. 47,000. 조금 더 세네. 자, 아무튼 잘 써봤고, 그냥 엔비 최면 2돌 하세요. 왜 1돌에서 근데 멈추면 아쉽다고 한지는 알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아까 그랬잖아요. 1돌에서 멈추면 아쉽다고. 이유는 알겠다. 1돌에서 멈추면은 너무 아쉽긴 할 것 같다.